안녕하세요. 재미있는 보드게임 이야기 3탄. 오늘은 국내 최초의 보드게임 부루마블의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2000년대 초반 할리갈리, 카탄 등 독일의 보드게임이 국내에 소개되며 많은 보드게임 카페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보드게임 카페가 생기기도 훨씬 전 1982년에 한국에서 처음 만들어졌고 당시의 모습 그대로 현재까지도 시장에서 볼 수 있는 보드게임 부루마블입니다. 그럼 잠시 과거로 돌아가 볼게요. 1980년대 패스트푸드점 웬디스, 부루마블과 생일이 같은 1982년에 출시된 농심 해피 소고기 라면. 안타깝게도 모두 지금은 볼 수가 없군요. 하지만 부루마블은 2020년 현재 인터넷 마트에서 쉽게 볼 수 있고 살 수 있습니다. 부루마블을 개발한 씨앗사의 대표분이 1978년 당시에 중동 아랍에미리트 건설 현장에서 건설 디자이너로 근무하셨다고 해요. 근무하실 당시에 묵었던 호텔 로비에서 모노폴리라는 게임을 즐겼는데 귀국 후 디자이너 회사를 설립하고 포스터 등을 제작하면서 한국에도 모노폴리와 같은 보드게임을 만들면 어떨까 생각하고 그렇게 모노폴리를 모티브로 삼아 한국 성향에 맞게 만든 것이 지금의 부루마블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5,000개의 부루마블을 제작해서 완구 도매상에 2,000개를 풀었는데 전량 회수되었다고 합니다. 보드게임이 당시에는 너무도 생소해서 도매상들이 아예 취급을 안 하고 반품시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후 씨앗사 대표님은 소매점에 판매하는 방법으로 전략을 바꾸고 꼭지라는 만화로 유명한 이양원 작가님에게 부탁해 어린이들의 의견을 반영한 만화를 그려 학교 정문에서 홍보물과 게임을 나눠주었고 얼마 뒤 입소문이 나면서 서서히 팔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1982년 이 당시에 보드게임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홍보용으로 학교 앞에서 나눠줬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충격적이었어요. 지금은 학교 앞에서 태권도나 학습지를 많이 나눠주는데 이 시대에는 그런 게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80년대 초등학교를 다녀서 잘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 비범한 사람인 것 같아요. 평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도매상들이 받아주지 않아서 1대1 소매상을 대상으로 자신의 물건을 적극적으로 판매하는 이 전략. 자, 굉장히 적극적으로 맨투맨 기법으로 영업을 하셨다는 게 굉장히 자극이 되고요. 자, 정말 진정 영업맨이라고 느껴지네요. 이때 큰 도매상을 하던 사장님이 찾아와서 젊은 사람의 패기를 돌보지 못했다며 도매 계약을 해주고 힘을 실어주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부루마블 신화의 첫 모습입니다.